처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디자인 스토리는 주로 인테리어나 욕실, 디자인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컨텐츠로 찾아뵐까 합니다. 요즘 날씨도 너무 좋은데요. 봄이 성큼 다가옴을 느끼고 있죠. 앞으로 이사 계획이 많아지는 또 계절이기도 한데요. 이에 따라서 욕실 리모델링 때문에 신경을 쓰고 계시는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비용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욕실 공사에서 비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자재, 두 번째, 시공인데요. 첫째, 자재는 욕실 전체를 바꾸는 것이 리모델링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일, 세면기, 양변기, 수전, 욕실장, 거울, 휴지걸이, 수건걸이의 액세서리 종류, 또 천장재까지 기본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재에서 제일 중요한 타일은 유광, 무광, 자기질, 포세린, 폴리싱 등이 있는데요. 사이즈는 작게는 가로 오백, 세로 백, 크게는 가로 천이백, 세로 육백, 물론 더 큰 타일도 있습니다. 주로 주택 욕실이나 화장실, 건물 화장실에 시공되는 타일은 유광이나 무광이 주를 이루고요. 어, 유광보다는 무광이 아무래도 매트하면서 자기질의 느낌을 주기 때문에 훨씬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포세린이나 폴리싱 같은 경우는 국산도 있는데요. 이태리나 스페인 등 외산이 아무래도 최고의 고급스러움을 자랑하죠. 그래서 타일 가격은 사이즈와 재질, 국산이냐 외산이냐에서도 가격대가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수전과 욕실장은 디자인이 굉장히 다양해서 재질과 디자인에 따라서 금액도 천차만별인데요. 수전 같은 경우는 크롬, 서스, 골드, 핑크골드, 화이트, 블랙 어, 이렇게 나뉘면서 재질과 디자인의 차이로 금액이 달라지는 거고요. 욕실장 같은 경우는 수납이 가능한 하부장에서 세면기 매립형과 대리석 선반 위에 놓이는 top bowl 형태의 디자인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기와 재질에 따라서 또 일반 세면기에 비해서 훨씬 고급형이라고 볼 수 있는 종류이죠. 다음은 세면기나 양변기 같은 도기 종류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대림, 로얄, 계림 등의 회사에서 나오는 디자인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회사와 디자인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단연 아메리칸 스탠다드가 제일 고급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들어요.
다음 욕실 액세서리 종류에서는 정말 디자인이 많습니다. 액세서리는 수건걸이, 휴지걸이, 코너 선반 이런 것들을 말하는데요. 보통 수전하고 같이 매치해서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을 해서 세트처럼 어, 시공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야 욕실 전체의 분위기가 어, 또 세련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죠. 다음 천장은요. 어, 보통 자재 유형이 많진 않아요. 일반 주택형으로는 어, 둥근 돔 형태의 이런 모양과 또 평면 형태의 이런 부분에 보통 두 가지 종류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 시공을 해놓고 나면 보통 평면형이 주로 깔끔하게 시공이 예쁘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시공입니다. 시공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고요. 첫 번째 철거, 두 번째 타일 시공, 세 번째 욕실 용품, 기구 설치에 대한 원이 필수 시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철거에는 어, 철거 범위에 따라서 조금씩 비용이 달라지는데요. 타일을 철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 타일 시공에서는 덧방 시공이냐 아니면은 더블침 시공이냐에 따라서 달라지고요. 용품 기구 설치에서는 어, 기본 용품에서 추가되는 기구 설치를 얘기하는 건데요. 그 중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젠다이, 욕조, 샤워 파티션, 플로링 부스 이러한 것들이 추가로 시공이 많이 돼요. 그 외에도 약간 그 디테일하고 난이도가 높은 시공들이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어떤 특정인들에 의해서 요구되는 사항들로 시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어, 그런 것까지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욕실 리모델링의 비용이라 함은 저렴한 자재를 선택해서 사용을 하느냐, 아니면 고급스럽고 예쁜 자재를 선택해서 어, 시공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는 것이고요. 시공도 기본 시공을 제외하고 또한 시공을 추가로 해서 진행을 할 것이냐에 따라서 비용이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 인건비 같은 경우에 지금 계속 오르고 있고요. 어, 자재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이후로 건설 자재가 굉장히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추세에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실 비용은 어, 일반 거실 욕실 리모델링 한 칸으로 본다라고 하면 어, 이백에서 한 오백 정도의 비용이 어, 들어가서 시공을 하고 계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오백 정도가 넘어가는 그런 비용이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아, 고급 형태다, 고급 욕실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백 이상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욕실이 굉장히 넓다거나 아니면 습식 욕실이 아니라 건식 욕실일 경우에 분리시공을 해야 되고요. 이백 이하의, 어, 공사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퀄리티가 많이 떨어지는 시공이다 보니까 그 이상을 비용이 들여, 들여서 시공한 욕실하고는 많은 차이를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욕실 공사를 하고 난 이후에 보통 십 년에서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또 시공을 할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왕이면 한번 하실 때 쉬운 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이제 시공에 앞서서, 어, 예산을 측정을 해서 공사 진행을 하셔야 할 텐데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이백에서 오백을 보편적으로 하시더라 라고 했을 때 내가 욕실 비용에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이 얼마나 될까, 어, 그런 거를 측정을 딱 잡으셔가지고 견적을 맞춰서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빠른 견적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은, 어, 제 이야기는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어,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